고린도전서 6장 불의한 자에 대한 경고. 죄에 대한 권징 조치를 시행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거룩한 교회의 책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법관들은 영적인 문제를 바르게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엔 세상 법정도 죄 가운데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여 있음을 우리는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 내의 문제를 세상 법정에 제소하는 행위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리석은 행위입니다. 교회 내의 문제는 교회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법이 하나님의 법을 반하지 않는 한 세상 법정의 권위를 인정하고 세상 법을 준수하는 모범 국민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여기서 세상 법정의 권위를 전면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와 성도 사이에 발생한 문제를 하나님의 법이 아닌 세상의 법으로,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세상의 방식으로 판단하는 것이 부당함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심판의 날에 심판주 되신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심판할 고귀한 신분의 성도들이 현세에서 일어나고 있는 성도 간의 사소한 분쟁 하나 판단하지 못한다는 것은 심대한 모순이 아닐 수 없다는 바울의 지적인 것입니다. 교회의 사건은 그것이 사소하든지 중하든지 절대로 세상 법정에서 해결하려 해서는 안 되고 반드시 교회 자체 내에서 진리로 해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은 자신들의 지식과 지혜를 자랑하며 스스로 지혜 있노라 자만하면서도 정작 교회 내의 작은 문제조차 스스로 판단하여 해결하지 못하는 자기 모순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성도 간의 다툼의 문제를 세상 법정으로 가지고 간 것은 절대 손해보지 않겠다는 이기적인 마음이 앞섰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성도의 이기적인 마음이 사탄의 보복의 굴레에 빠지게 하여 결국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욕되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어떤 관계적인 문제의 중심은 하나님의 영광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을 성도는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불의한 자불의를 행하는 자, 도덕적으로 무질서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속이지 말라 하면서 이제 도덕적으로 무질서한 자들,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구체적으로 열거합니다. 첫 번째 음행하는 자성적으로 타락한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당시 우상숭배는 성적 타락과 깊은 관계가 있었습니다. 당시 우상의 신전들은 공식적인 매춘 장소로 이용되었기 때문입니다.
간음외도하는 자나이는 원어적으로 결혼한 자가 배우자가 아닌 다른 이성과 정을 통하고 성관계를 가지는 성적 타락을 의미합니다. 오늘날에도 이 기혼자들의 불륜도 우리 사회의 큰 문제입니다. 순수한 진리의 능력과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으로 죄악된 본성을 매일마다 제어하지 않으면 누구나 이러한 모습으로 스스로를 속일 수 있습니다. 9절 하반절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도둑질하는 자나 탐욕 욕심을 부리는 자나 정말 오늘날은 남녀노소 모든 사람이 탐욕을 부립니다. 물질에 대한 탐욕, 세상 것에 대한 탐욕을 부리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욕심 역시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임을 우리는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욕심을 부리는 자나 그리고 술 취하는 자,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거의 다 술을 마십니다. 아마 우리 교회 성도님들 정도 되니까 술 마시지 않고 있는 것이지 오늘날 대다수의 성도들이 거의 다 일반적으로 전혀 양심의 불편함 없이 술을 마십니다. 그리고 술에 취합니다. 술 취하는 자나 모욕남을 비방하는 자나 남의 재산을 속여 빼앗는 자들, 오늘날로 얘기하면 뭐 투기 같은 것을 해서 부동산 투기, 주식 투기 이러한 것들을 해서 재산을 모으는 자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남의 재산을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도덕적 기준을 요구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적 믿음은 반드시 도덕적 기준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성령님 안에서 죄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은 성도는 그 거룩함과 의로움이 현재의 삶에서 지속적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음을, 지속적으로 현재의 삶에서 나타나야 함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란한 행위가 자신의 자유라고 하여 음란한 행위를 반복하면 결국 그 음란이라는 죄가 그 사람을 얽어매 지배하게 되어 그는 음란의 죄의 노예가 되어서 자유를 잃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의 자유는 진리 안에서의 현명한 절제를 통해서만 획득될 수 있습니다. 진리 안에서의 현명한 절제를 통한 자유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생각하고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바울은 성도의 몸은 영혼과 함께 거룩한 것이며 성도의 몸이 음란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한 것임을 분명히 설명하며 세상 지혜의 영향을 받아 시대 정신의 영향을 받아 자신의 몸을 음란한 데 내어두는 고린도 교회 일부 성도들을 강하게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의 몸은 예수님의 지체로서 예수님과 연합해 있으므로 당연히 거룩함을 유지해야 하고 성도의 몸은 그리스도의 도구이기 때문에 항상 거룩함을 유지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음행을 피하라. 이러한 바울의 사도적 명령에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극도로 성적 타락이 횡행하던 고린도 대도시에서 고린도 성도들이 음란한 행위를 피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바울은 다른 죄는 몸 밖의 죄를 범하는 것이지만 음행죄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음행죄는 성적 타락의 죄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인격을 치명적으로 손상시키는 결과를 동반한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음행은 사람의 전인격을 치명적으로 손상시키는 것입니다. 성도의 몸은 성령님께서 내주하시는 성전이기 때문에 당연히 음행을 피하고 거룩해야 한다는 바울의 권면입니다. 나의 몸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나의 전인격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내 거니까 내가 마음대로 즐기고 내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나의 것이 아닙니다. 창조의 관점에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소유이고 대속의 관점에서 십자가 희생으로 죄값을 대신 지불하고 다시 사셨으므로 예수님의 소유인 것입니다. 우리의 몸, 우리의 전인격은 전적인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야 하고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